전날 밤 대식이 들고 뛰쳐나간 복권은 이튿날 아침이 되어도 돌아오지 않았다. 혜숙은 텅 빈 거실 한가운데 앉아 덜덜 떨리는 손으로 찻잔을 붙잡고 있었다. 대식의 연락은 오지 않았고 복권은 사라졌으며 행운은 어디에도 없었다. 분명 여기 뒀는데 내가 잘못 봤나? 아니야. 분명 있었어. 밤새 단 한숨도 못 잔 혜숙은 거실 서랍이며 주방 서랍, 빨래 바구니까지 뒤졌지만 복권은 어디에도 없었다. 그녀의 눈은 점점 충혈되어 가고 심장은 조여오는 듯 불안에 시달린다. 설마 누가 가져간 건가? 그 시각 대식은 대운빌딩 옥상에 혼자 앉아 있었다. 복권이 든 얇은 종이봉투만 손에 들고 그는 하염없이 밤하늘을 바라보다 날이 밝는 것도 모르고 있었다. 손엔 복권이 없었다. 아니, 더 이상. 내가 어디다 떨어뜨린 거야? 복권은 그의 바지 주머니에서 사라졌다. 추첨이 끝나고 미친 듯이 확인하려고 복권 판매점으로 달려가던 길목 어딘가에서였다. 복권을 찾겠다고 거리를 뒤지고 쓰레기통을 뒤지고 씨씨티비가 있을 만한 상가 앞을 기웃거렸지만 허사였다. 대식은 복권이 사라진 것이 도둑 맞은 건지 자신의 실수인지 알 수 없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그 천만 분의 일 확률, 그게 우리한테 왔는데 그걸 놓쳐버렸어. 거의 울다시피 한 목소리로 그는 중얼거렸다. 나는 왜 항상 마지막엔 이 모양일까? 그 시간 무철의 집. 이미자는 무철의 휴대폰을 다시 꺼내들었다. 장미와의 대화 내용, 애매한 문장들, 지워진 메시지 기록들. 그녀는 무철이 샤워 중이던 전날 밤 남편의 이중적인 면모를 그대로 마주했지만 아직 따지지 못한 채 속으로만 끓고 있었다. 그때였다. 욕실에서 나온 무철이 부엌으로 향하다가 갑자기 발을 헛디뎠다. 식탁 옆에 있던 화분 받침이 발끝에 걸려 넘어지며 무철은 본능적으로 손을 짚었다. 날카로운 도자기 파편이 손바닥을 찢었다. 아! 피가 번졌다. 손바닥에서 붉은 피가 주르륵 흘러내렸다. 이미자는 놀라긴 했지만 예전 같았으면 허둥지둥 달려가 약부터 찾았을 그녀는 잠시 멈칫했다. 괜찮아? 무철은 당황한 얼굴로 손을 감싸쥐고 앉았다. 뭐가 이렇게 날카로워 젠장. 하지만 미자는 그 이상 다가가지 않았다. 일회용 밴드만 조용히 식탁 위에 올려놓고 등을 돌렸다. 무철은 그런 미자의 반응에 더욱 상처받았다. 왜, 왜 이렇게까지 내 손 다친 게 아무렇지도 않아? 당신 나한테 숨기는 거 있잖아. 그게 이 손보다 더 아프게 만든다는 거 당신은 모르겠지. 말없이 방으로 들어가는 미자의 뒷모습을 보며 무철은 난생 처음으로 자신이 외로운 가장이 되었음을 느낀다. 한편 대식은 복권을 잃어버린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규태를 찾아간다. 민들레 카페 문을 연 지 얼마 되지 않아 손님은 없고 규태는 가게 뒷정리를 하고 있었다.
대식이네. 야, 어제 복권 그거 대박 났다며. 대식은 멍한 얼굴로 고개를 끄덕인다. 맞았었어. 번호 다 맞았어. 근데, 근데, 잃어버렸어. 규태의 얼굴에서 웃음이 사라진다. 뭐? 너 지금 장난하는 거냐? 아니야. 진짜야. 주머니에서 빠졌나봐. 밤새 찾았는데 못 찾았어. 대식의 말에 규태는 머리를 감싸쥐었다. 야야, 이 바보야. 이게 몇 년 만에 온 기회인데 그걸. 한참을 말없이 앉아있던 두 사람. 결국 대식은 입을 열었다. 근데 있잖아, 규태야, 나 그 복권 무철이가 준 거였거든. 뭐? 무철이가? 그날 밤 나 룸살롱 대리운전 시켰을 때 수고비 대신 복권 한 장 던져줬어. 그게 이거였어. 규태는 조용히 고개를 숙인다. 그럼 설마. 대식은 눈을 치켜뜬다. 그래. 무철이 어쩌면 알고 있었던 거 아닐까? 자기가 준 복권이 당첨됐다는 거. 그리고 어쩌면 그걸 다시 가져간 걸 수도 있잖아. 규태는 한 손을 들어 대식의 어깨를 눌렀다. 잠깐만. 내가 그걸 어떻게 확신해? 확신은 없어. 근데 이상하잖아. 집에 뒀던 복권 어디에도 없고. 해숙도 내가 가지고 나간 거 기억 못하고. 그럼 누가 가져갔냐? 혹시 당신이 무철이 안방 뒤졌냐? 대식은 고개를 끄덕이지 못했다. 그러다 문득 무언가를 결심한 듯 자리에서 벌떡 일어섰다. 그래. 한번 확인하러 가볼게. 그날 저녁 무철의 집. 이미자는 조용히 방 청소를 하다 무철의 외출복 주머니에서 복권과 비슷한 봉투 하나를 발견한다. 그러나 안에는 단순한 장보기도 쪽지도 아닌 오래된 지하주차장 영수증뿐이었다. 아니네. 그때 누군가 현관문을 조용히 연다. 신발을 벗지도 않은 채 거실로 들어온 그림자. 대식이었다. 그는 이미자가 부엌에 간 사이 조심스럽게 무철의 안방문을 연다. 서랍장, 옷장, 침대 밑. 그는 손전등을 꺼내 한참을 뒤진다. 그러다 침대 헤드보드 뒤편에서 구겨진 종이 하나를 발견한다. 그것은 복권이었다. 하지만 숫자는 전혀 달랐다. 하, 이게 아니야. 그 순간 방문이 벌컥 열리며 이미자가 들어선다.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 대식은 깜짝 놀라 손에 쥔 복권을 내밀었다. 이게 혹시 그 복권 아닐까 해서 미안해. 나가려던 참이었어. 이미자는 말없이 고개를 젓고 조용히 방문을 닫는다. 대식은 복권을 들고 현관문 앞에 서 있다. 그는 허공을 바라보며 중얼거린다. 이젠 진짜 아무것도 없네. 대운을 잡아라 제팔화. 잃어버린 복권처럼 사람들의 믿음도 흔들리고 있었다. 친구는 친구를 의심하고 아내는 남편의 진심을 외면하며 누군가는 끝내 자신조차 의심하게 된다. 사라진 행운이 진짜였는지 아니면 잠깐 스쳐간 착각이었는지는 알 수 없다.
하지만 그날 이후 대운빌딩 사람들의 삶은 분명 조금씩 조용히 달라지고 있었다. 그리고 이 변화는 아직 끝이 아니었다.